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프닝이 되게 신박하네요.
네, 구독, 좋아요 던져보세요.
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런 구독, 좋아요 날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거의 구독자를 빠따로 친 거 아니에요?
네, 오늘은 제가 좀 특이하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그 요새 진짜 핫한 드라마 있는데 혹시 스토브리그라고 두 변호사님 들어보셨어요?
예, 예.
네.
야알못인 저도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 스토브 리그라는 게 실제 우리가 게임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그 정규 시즌 말고 그 이후에 정규 시즌 종료되고 나서 이제 선수들 간의 트레이드가 계속 이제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단장으로서 남궁민 씨가 단장으로 나오거든요.
예.
단장으로 나와가지고 단장으로서 그 어떻게 일 처리를 해 나가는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기사로서 뭐 어떤 선수 얼마에 FA 계약 이렇게 했는데 그 이면 내용 모르잖아요. 거기서 이제 어떤 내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같이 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 드라마도 범죄 집단 아니에요?
사실 아무래도 뭐 보는 입장이 또 그렇다 보니까 범죄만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죠. 예.
네, 지금 이 선수가 임동규 선수잖아요. 지금 임동규 선수가 야구 방망이를 꺼내가지고 우리 단장인 남궁민 씨가 지나가는데 이제 공을 치고 있죠.
어휴,
이런 경우는 어떤 죄가 적용될 수 있을까요, 박 변호사님?
일단은 지금 위협하고 있는 거니까 협박이긴 한데 사실 그 유형력의 행사를 직접적으로 남국민을 맞춘 건 아니긴 하지만 유형력의 행사를 하면은 맨이 가까이 지나간다 그러면 폭행이 될 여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남국민을 향한 거라고 본다면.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방망이 들고 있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방망이 들고 이제 협박하는 거랑 그냥 이제 협박하는 거 다를 거 아니에요.
위험한 물건이죠, 이건.
그렇죠.
그럼 이제 특수협박, 특수폭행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또 문제되는 게 지금 임동규 씨가 건달 두 명을 이제 사주를 해가지고, 예, 폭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보면 조금 지금 두 명이잖아요.
그쵸.
2인 이상이니까 이렇게 폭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네,
일단 폭행을 사주한 거니까 정범은 아니고 교사범 되겠죠.
네, 네.
가서 때려달라 이렇게 하면 보통 교사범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조폭 뭐 여러 명 가서 때리고 이러면 이제 특수 붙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특수폭행을 하게 되면 일단 조문에서 이제 단체 또는 다중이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때렸을 때에는 일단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니까 뭐 이렇게 되면 임동규 선수 이제 더 가중 처벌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그 말 하잖아요. 그 임동규 선수를 이제 그 트레이드를 하기 전에 사실은 이런 내용 있으면 이제 단장이 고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그렇게 했는데 되게 멋있게
예.
아니, 난 비싸게 키워가지고 팔아먹어야 돼. 그러면서 이제 <laughs> 세상에 자기 선수를 팔아치우는 단장이 어디 있습니까?
순간 남궁민인 줄 알았어. <laughs>
연습 많이 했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값어치를 높여가지고, 예, 이제 어떻게 보면 진짜로 그 단장의 그런 거에 부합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남국민이 실제로 이제 뭐 임동규를 고소를 안 했다고 나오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장면 보면서 실무라면은 임동규가 잡혔을 것 같아요. 일단 이제 CCTV 돌려보면은 주변에 그 항아리 바지랑 화려한 상의 입은 그 폭력배, 그 사람들은 분명히 잡히겠죠. 근데 수사기관에서도 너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단 말이에요. 아니 도대체 얘네가 굳이 남국민을 이렇게까지 때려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아니 누구한테 한번 사주를 받은 게 아닌가. 그럼 이 수사기관에서는 가볍게 이제 그 통화 기록을 한번 조회를 해보고, 어라? 임동규가 있네? 최근에 트레이드로 팔아먹힌다고? 그러면 뭔가 이제 동기도 있고, 이 사건 전후로 그 폭력배랑 임동규랑 통화한 기록이 있다. 그리고 CCTV 돌려보니까 뭐 같이 고기로 먹으러 댕기고 친하다. 그럼 빼박이죠. 그래서 남국민이 굳이 이거는 만약에 신고를 안 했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수사가 들어가면 아마 임동규도 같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사안이 또 응급실 갈 정도로 이제 심하게 맞았으니까,
그렇죠.
심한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의사가 그럴 경우에는 바로 이제 또 경찰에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왜 왔는지 물어보니까.
네.
근데 이걸 뭐 넘어졌다고 보기에는 너무 심하니까.
그렇죠.
예.
실제로 남국민도 이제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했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경찰이 와요, 이렇게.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지금 응급실까지 갈 정도가 됐는데, 그러면은 이게 사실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단순 폭행으로 그칠 정도 수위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더 나아가서, 예, 예, 상해도 있고,
뭐 폭행 치상 아니면 처음부터 상해 고의가 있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보통 이제 이게 얼굴 위주로 때리면은 상해 고의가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 수사기관에서.
근데 또 되게 신기한 게 보셨어요? 보면은 그 단장 남국민 얼굴이 엄청 터지거든요? 근데 하룻밤 지나고 나면 상처가 싹 사라져요.
후시딘, 후시딘. <laughs> 상처엔 후시딘.
지금 PPL 하는 거예요?
나 후시딘 PPL.
돈도 못 받았는데 이거 광고만 해주면 어떡해, 이거.
네, 어쨌든 상해로도 이제 의뢰할 수 있다는 거 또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 임동규 선수가 기자들을 이 소위 말하는 접대죠, 접대.
접대.
예, 접대를 하고, 그리고 나가면서는 또 한 분한테 봉투까지 찔러주시는데,
그렇죠. 예. 음식이 뭐 얼마라고 나오진 않는데 이 정도면은 꽤 고가의 음식이겠죠?
그렇죠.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넘어설 것 같고요, 충분히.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슨 법 위반이 문제되나요? 일단은 기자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청탁을 받고, 예, 했기 때문에 김영란법이 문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범죄가 많네요. 그리고 이제 스카우트 팀장인데 그런 게 있잖아요. 고등학교 출신의 고등학교에서 이제 갓 이제 졸업을 할 그런 선수들을 이제 프로에서 데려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뛰어난 선수 아닌가?
예.
야구는 대학 진학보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가는 게 더 실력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뭐 엄청난 유망주죠.
예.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처음부터 빛을 못 보다가 군대를 갔다 왔다든지 이렇게 하고 나서 더 이제 기량을, 자기의 전성 기량을 찾는 경우도 있어요.
아,
야구 같은 경우에는 되게 폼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의 투구 폼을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찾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뭐 어쨌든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되게 엄청난 유망주인 거죠.
바로 사람,
예, 근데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되겠네. 원래 이제 프로야구에서는 전년도 순위를 기준으로 이제 신인 선수들을 이제 scouting 하거든요.
데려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는데 일단 그러니까 꼴찌인 경우에는 1순위에 이제 선수
예.
지명권이 있죠.
선발권이 있어요. 네, 지명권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드림즈가 이제 직전 해에 이제 꼴찌였잖아요.
꼴찌. 예.
그렇기 때문에 1순위 선발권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그 제일 잘하는 선수를 이제 뽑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1순위. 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어쨌든 그 이전에도 신인 선수들을 계속 꼴찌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좋은 선수들 많이 뽑았을 것 같지만 근데 이제 뽑아놓은 거를 이제 뒤늦게 발견한 거죠. 그렇지 않은 선수들을 뽑은 거를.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일단은 그 scouting 팀이 이제 4명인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되게 발로 뛰잖아요. 이분도 근데 사실은 이제 정 때문에 scouting을 할 때 이제 원래는 1순위에 뽑지 말아야 될 그런 이제 부상이 있는 선수를 이제 지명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사람도 지금 징계를 받게 됐어요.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되는데, 근데 scouting 팀장님이 그 직전 해에 이제 뽑은 선수들을 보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돈을 받고 되게 이제 뽑지 말아야 될 그런 순서의 선수 같은데 이제 뽑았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제 돈이 오고 간 게 맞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회사에 손해를 입히는 그런 이제 행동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형법상 배임수재죄 될 수 있죠.
배임수재가 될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돈을 받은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돈을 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준 사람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받은 사람은 배임수재죄로 처벌받고 준 사람은 배임증재죄로 처벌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증재가 될 수 있죠. 예.
그 드라마에 보면은 이게 원래대로라면 사건화가 됐으면 이제 돈을 줬던 그 선수도 처벌받고 아마 그 프로 업계에서 퇴출당하겠죠, 그러면? 그리고 뭐 스카우트 팀장도 당연히
협회 차원에서 아예 못 뛰게.
그렇죠.
이제 뭐 잘리는 건 당연한데 실제로 보면 스카우트 팀장이 그냥 회사에서 나가는 걸로 끝난 거 보니까 아마 수사기관은 얘기까지는 안 했던 것 같긴 해요. 내부적으로 그냥 덮고 넘어가려고.
음, 음,
사실 뭐 드림즈 내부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바이킹스에 있는 그 전도 유망한 젊은 선수한테 문제도 있으니까.
신인왕. 예, 예, 예.
네.
근데 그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나와서 그런 사실관계를 이제 자기가 떳떳하게 이제 오픈을 했잖아요.
그렇죠.
혹시나 만약에 수사기관에서 절차가 개시되더라도 그런 부분을 많이 좀 참작을 해줄 것 같아요. 거의 뭐 자수와 비슷한 성격이니까 뭐 어쨌든 자수를 하지 않더라도 거의 뭐 사실관계를 오픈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이제 양형에 있어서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수준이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내가 돈을 건넨 팀이 아니라 엄한 팀에 가버렸으니까 이런 것도 좀 참작이 되겠죠.
음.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뭐 확실하게 문제된 건 아닌데 뭐 외국인 선수를 이제 고용하는 데 있어서 이면 계약이 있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 프로야구에서도 이제 이면 계약이 있는지, 프로 농구에서도 그렇고 공공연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암암리에 이제 이면 계약이 있다라는 말이 있고 실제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스토브 리그를 보면서 되게 사실관계랑 부합한다고 느꼈던 이유가 되게 이런 문제들을 고증을 잘 해놨어요. 되게 이제 병역과 관련해서도 이제 군대를 이제 가는 그런 걸 기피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 자격이 박탈되는 그런 문제도 사실 실제 모델이 된 선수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면계약 같은 경우도 뭐 형법적으로 따지게 되면 조세 포탈을 이유로 이제 조세범 처벌법 위반으로 이제 문제 삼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사이 이제 관여하는 이제 직원이 있다면 뭐 업무상 횡령, 배임까지도 이제 문제를 삼을 수가 있는데, 일단 뭐 이 드라마에서 뭐 크게 드러나지는 않은 문제니까 그래서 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또 형법적으로 또 문제가 또 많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조세 포탈이 했을 때. 예. 예.
현실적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 뭐 스포츠 만화라든지 영화, 드라마 이런 거 보면은 주인공이 겪는 시련이라는 게 보통 이제 뭐 여자한테 차인다든지 내 꿈은 큰데 뭐 재능이 부족해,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아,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뭐 이런 것들인데 정말 이거는 현실에 있을 법한 그런 문제들을 다루니까 더 잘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로 스토브리그 정말 잘 만든 드라마인 것 같고, 그리고 요즘은 스포츠 중에서도 야구는 남녀 간의 성역이 허물어진 것 같아요. 데이트를 이제 하러 가실 때도 야구 보러 이제 많이들 가시잖아요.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짚어드리는 내용들은 조금 그냥 하나의 뭐 이런 이런 법적인 에피소드가 있다 이렇게 좀 가볍게 이제 넘기고 이제 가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스토브리그 보실 때 조금 이제 이런 내용까지 다 가미를 해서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스토브리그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예, 재밌어요.
예. 그래서
저도 야구장 데이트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10만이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자, 로프는 10만이 되고,
박 변호사님은 데이트로 야구장을 가고.
드림스 화이팅!
그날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